안녕하세요. 다문화교회 이경림 목사입니다. 오늘은 수요 시리즈 하브루타 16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주제는 내 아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아보자입니다. 여러분, 모든 나라에서 가장 선호하는 대학들이 정말 미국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미국에서도요, 유대인 엄마들과 한국인 엄마들은 알아준다고 합니다. 그 이유를 여러분 나름 짐작하시겠죠? 이렇게 우리 엄마들의 교육만큼은 세계 최고의 열정을 가지고 있죠. 특히 우리 한국 엄마들은 아이들의 목표를 부모가 정해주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조기학습으로 피아노를 비롯한 악기도 시켜보고, 또 스포츠, 축구가 좋다, 뭘 좋다, 축구도 시켜보고, 또 그림도 그리게 해보고, 뭐가 적성에 아이한테 맞는지도 알아보기도 전에 엄마가 이것저것 정해놓고 아이들을 그 공간에다 일단 데리고 갑니다. 일단 보내고 봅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의 엄마들은요, 아이들과 대화를 하면서 아이가 무엇을 하고 싶어 하는지 스스로 찾아낼 수 있을 때까지 대화를 지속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엄마가 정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유대인 가정에서는 아이에게 언제나 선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요즘 아이들은요, 정말 성장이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20개월밖에 안 된 애기도 어떤 색상의 옷을 입을지, 오늘은 어떤 신발을 신을지 스스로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아이의 이런 선택이요, 엄마가 때로는 조금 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시간적으로 급하기는 하지만 아이가 성장할수록 이런 데 더 중요한 일을 선택할 때 이런 것까지도 도움이 된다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모든 것을 결정해 주거나 아이에게 자기 마음대로 하도록, 그렇다고 해서 무한대의 자유를 허용하는 것과는 좀 다릅니다. 아이에게 허용해도 되는 범위를 부모 나름대로 정하고 그 범위 안에서 선택하도록 도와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런 선택의 과정에서 아이들을 스스로 판단하면서 또 주체적인 인격체로 성장하고 성숙하게 되는 그러한 과정에 있습니다. 부모가 골라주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아이들 스스로 이런 내적인 기쁨도 있을 거예요. 그런데 조금 이 하는 과정에 실수가 있더라도 그 아이들은 아, 이건 내가 선택한 것이니까 하고 작은 책임까지도 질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중에 아이들은 성장하면서도 스스로 책임감도 가지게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또 어떤 선택을 할 때 더 신중하게 됩니다.
특히 유대인 부모는 아이들 스스로 선택하는 것과 함께 자녀들끼리도 서로 비교하지 않습니다. 사실 인간은 누구나 다 각자의 개성이 있고 또 하나님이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서로를 비교하지 말고 각자 가지고 있는 특성과 장점을 발견해서 그것을 키우는 데 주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 엄마들은 비교 참 잘하잖아요. 친구들과 비교하는 것은 물론이고 특히 요즘은 이제 핵가족화가 되어서 형제 자매가 있는 경우도 없는 경우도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형제가 있는 경우도 형과 동생, 언니와 동생을 비교하는 부모들이 많이 있습니다. 비교하다 보면 오히려 엇나가게 됩니다. 유대인 격언 중에 이런 격언이 있습니다. 형제의 머리를 비교하면 두 형제를 모두 죽이고 형제의 개성을 비교하면 둘 다 살린다. 아주 멋진 말이죠. 사실 지능이 좋다고 해서 다 성공하는 것은 아닙니다. 한 가지 일에 열심히 하다 보면 비교당하지 않는 자신만의 재능을 마음껏 펼칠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은 부모님이나 선생님의 눈치를 많이 봅니다. 그런데 유대인 아이들은 대화할 때 부모나 선생님의 눈치를 거의 보지 않습니다. 자기의 의견을 진솔하게 이야기하고 그들의 꿈은 또 구체적입니다. 우리들의 부모는 아이의 목표를 부모가 정해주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아이의 의지와는 관계없이 이렇게 끌고 다니다 보니까 끌려다니는 자녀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녀에 대한 사랑이 어떻게 보면 스토크 사랑이 너무 넘치고 있는 듯합니다. 여러분 스토크 아시죠? 스토크. 스토크란 이 상대방이 싫어하는데도 계속 자기의 사랑을 강요하는 것을 말하잖아요. 연인들 같은 경우 이런 잘못된 스토크 사랑을 하다가 사실 상대 연인을 살해하는 경우도 우리가 드문드문 뉴스에서 나오는 것 보면 정말 섬뜩합니다. 아이들은 사랑이라고 생각하지 않는데 부모는 사랑이라고 하면서 자신이 바라는 방향으로 나아갈 것을 아이에게 종용하는 부모들이 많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무엇이 옳고 잘못되었는가를 지식으로 가르쳐주는 것은 정말 간단해요. 아이가 스스로 옳고 무엇 때문에 깨닫는 것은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런 주입식 교육이나 전달식 교육은 지식은 잘 전하지만 이렇게 대화하면서 토론하고 논쟁하는 교육은 삶의 지혜도 함께 전달함으로써 올바른 인성이 여기서 길러지는 것입니다.
이런 자녀가 되기 위해서 우리 부모는 아이를 믿고 기다려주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 사랑이라는 것이 인내하고 기다려주는 것이잖아요. 여러분 고린도전서 성경 13장에 보면 사랑의 속성이 열 몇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 제일 사랑의 속성 중에 넘버원이 사랑은 오래 참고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또 7절 마지막에는 견딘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들을 정말 사랑한다면 오래 참고 견디면서 기다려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렇게 유대인 부모들은요, 아이에게 어느 대학에 가라 하거나 또 어떤 성공을 하라 하지도 않고 어떤 특정한 직업을 강요하지도 않습니다. 부모가 원하는 대로 키우지 않고 아이가 원하는 대로 키웁니다. 우리 아이들은요, 보면 고등학교 때까지는 거의 목표가 좋은 대학교 들어가는 것이 부모의 소망이요, 아이의 소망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대학을 선택할 때도요, 그 대학을 졸업하면 좋은 회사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것은 그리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의 기준은요, 자신이 무엇이 되고 싶은가, 어떻게 되고 싶은가, 또 자신이 선택한 진로에 맞는 강좌를 갖추고 있는가, 이런 것들이 대학 선택의 기준입니다. 여러분 그 아인슈타인 아시죠? 아인슈타인 같은 경우는 취리히 공과대학에 들어갔죠. 그런데 이 취리히 공과대학에 들어간 아인슈타인은 그 학교가 명문대이기 때문이 아니라 수학과 물리학에 흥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들어갔습니다. 정말 우리 아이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스스로 하고 싶어하는 의지입니다. 좀 고급 용어를 쓰면 내적 동기, 자기 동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이의 내적 동기를 찾아주기 위해서는 정말 대화가 필요합니다. 대화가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사실 말을 하지 않으면요, 부부지간에도 저 사람이 속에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자녀는 더하지요. 대화를 하면 아이의 상태를 잘 파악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힘들어하면 좀 일단은 충분히 쉬고 푹 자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저의 옛날 에피소드 1화를 한번 얘기해 볼까요? 저의 경우를 보면 아이들을 키울 때 특히 중고등학교는 중간고사, 기말고사를 시험을 보잖아요. 특히 고등학교 때는 이게 내신과 수능 볼 때 내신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아이들이 중간고사나 기말고사를 집에 치르고 와서 집에 와서 엄마 나 오늘 시험 너무 어려워서 망쳤어.
그렇게 아이들이 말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아니 그렇게 못 봤어 시험을? 이 말이 아니라 오늘은 시험이 이번엔 좀 어려웠나 보네. 일단 오늘 시험은 잊어버리고 지금부터 한두 시간 푹 자고 일어나서 내일 시험 잘 보도록 하면 좋겠다 하면서 도닥거려 줬습니다. 그러면서 저녁에 아이가 공부하는 곁에서 잠시 책을 보다가 저는 또 거실에 나와서 아이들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간식도 주고 또 아이들의 방에 불이 소등되어야 저도 그제서야 잠을 잤던 그러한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우리 아이들의 내적 동기를 유발하는데 도움을 줘야 합니다. 이 동기에는 제가 지금 내적 동기만 얘기했지만 외적 동기도 있어요. 이 외적 동기는 상이나 벌처럼 마음 밖에서 주어지는 것이고 이 내적 동기는 스스로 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는 부모로서 아이가 스스로 하고 싶어하는 마음의 힘이 내적 동기를 추구하도록 도와줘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좋은 대학이나 안정적인 직장을 가짐으로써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직업을 많이 선호하기 때문에 항상 1등을 우리 아이들에게 너무 요구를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요, 모두 외적 동기에 해당됩니다. 그런데 우리의 부모들이 아이가 할 수 있는 많은 일들을 부모가 대신해 줌으로써 스스로 할 수 있는 내적 동기를 때로는 많이 꺾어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모든 일에서 내적 동기는 정말 가장 오래 지속되고 보람을 얻게 되는 강력한 힘이 있습니다. 여러분, OECD에서 해마다 국제 학업 성취도 비교 평가를 합니다. 여기 평가하러 온 나라들 중에 우수한 국가들을 보면요, 학교에서 공부하는 시간이 비슷해요. 그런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학원에서 수학을 공부하는 시간이 다른 나라들보다 월등히 많다고 합니다. 또 반면에 아이들이 또 쉼을 가지면서 다른 사람들도 배려할 수 있는 이런 자원봉사 활동은 다른 우수한 나라들보다 훨씬 낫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의 학생들의 성적은 최상위권이면서 그런데 공부를 하고 싶어하는 동기는 또 바닥에 있어요. 많이 낮습니다. 어쩌면 우리 한국의 학생들은 공부하는 자체를 하고 싶은 것이 아니라 부모가 시켜서 <laughs> 억지로 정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엄마들은 1등을 너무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이 1등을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특히 부모에게 인정받고 싶어서 하는 공부가 너무 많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세계적인 국제경시대회나 뭐 올림피아 대회에서 대회 나가면 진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하는데 이러한 외적 동기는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부모님들이 눈앞에 있는 결과 성적에만 관심을 가지니까 내신 1등급 받기 위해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잘 봐야 돼. 그래서 쪽집게 선생님한테 과외를 해야 되고 또 학원에서 해야 되고 이런 관심이 오직 성적 우수 1등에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 아이들이 어쩌면 너무나 힘들어하지 않을까요? 이러한 학업 성적 외에도 특기 교육을 중점적으로 하는 그러한 케이스도 마찬가지입니다. 피아노 연주를 하더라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 얼마나 멋진 피아노로 잘 연주하는지 콩쿨 대회 나가서 1등을 해서 또 다른 사람들의 부모들의 관심을 받는 여기에 우선적으로 했습니다. 피아노를 연주할 때 내가 정말 온 마음과 온 정신으로 정말 내 감정을 실어서 연주하는지, 이 곡에 대한 해석을 바르게 하고 있는지 이런 관심보다는 오직 대회 1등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아노를 말했지만은 스포츠계, 미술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아이의 예술적인 재능을 길러주는 첫 발걸음은 정말 좋아하고 즐겁게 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생활 속에 아이들을 때로는 예술의 전당 같은 데 가서 미술 전시회도 보고 음악 콩쿨 대회도 직접 내가 나가는 것보다 다른 사람들이 하는 것도 관람하면서 아, 저쪽 저렇게 예술혼이 담겨 있구나 이런 것도 느끼면서 그러한 환경을 제공해 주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이 외적 동기에 대해서 연구한 알피코는요, 상으로 인하여 벌을 받다 해서 상과 벌은 독약과 같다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사실 칭찬은 구체적이어야 효과가 있습니다. 아이는 진심이 담기지 않은 칭찬에는 요즘 아이들 눈치 정말 빠릅니다. 눈치 잘 챕니다. 누군가가 우리에게도 칭찬해 줄 때 그냥 근성으로 하는 영혼 없는 칭찬을 하는 사람들도 있잖아요. 정말 칭찬은 중요하지만 칭찬은 중요하죠. 그래야 고래도 춤춘다잖아요. 아이가 지는 재능이든 기술이든 진실을 기초로 해야 합니다. 상과 벌을 가지고 효과는 정말 있지만 잘못 사용하거나 남용할 경우는 부작용을 오히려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유대인들은 자녀의 선택과 판단을 존중합니다. 또한 자녀가 자기 주도적인 삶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인내심을 갖고 지켜봅니다. 자녀가 잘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지 세심하게 관찰하면서 또 그때그때마다 격려해 줍니다. 특히 자녀의 진로에 대해서 조언을 할 때는 더 신중하게 해줍니다. 예를 들면서 구체적인 직업이나 특정한 대학이 좋다고 거론하지 않습니다. 부모가 아는 대로 그 직업과 대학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지만 좋은 점과 또 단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이야기는 해줄 수 있지만 더 신중하게 해옵니다. 그런데 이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그들이 공부해온 공부가 있잖아요. 바로 하브루타입니다. 이 하브루타는 아이들의 호기심에 기초를 하지요. 아이에게 호기심을 갖게 하는 것은 정말 여러 분야에 관심을 보이게 되며 스스로 공부할 수 있는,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을 주는 자원이 됩니다. 이 하브루타는 아이들의 내적인 동기로 스스로 공부하고 싶은 마음을 지속적으로 자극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우리 아이들의 교육이 성공할 수 있도록 정말 호기심으로 가득 찬 우리 아이들에게 아이들이 질문을 할 때마다 부모는 또 선생님이신 분들은 할 수 있는 한 해주면서 격려해주고 기다려주는 그러한 우리 아이들에게 교육을 지도하면 어떨까요? 다음 주에는 하브루타 마지막 시간입니다. <laughs> 17번째 마지막 시간으로 절대적 자신감은 확고한 정체성에서 나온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7월부터는요, 법무부 사회통합 프로그램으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중심으로 해서 이 하브루타와 연계해서 좀 연구하겠습니다. 이미 사회통합 프로그램으로 연구해 놓은 것에 대해서 좀 더 제가 연구를 좀 해서 한국어를 바르게 사용하고 싶은 분들과, 저도 한국어를 바르게 사용하는 줄 알았는데 아닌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더 나아가서 결혼 여성 이민자들과 또 이주 노동자들이 함께 학습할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강의하면서 질문도 하고 또 대답도 하는 그러한 방법으로 한번 진행해 보려고 계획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